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이사야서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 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애굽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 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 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고난이 은혜가 되게 하는 삶입니다. 인생에서 겪게 되는 고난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문을 여는 또 다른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고난의 때를 어떻게 이겨내야 합니까? 첫째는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을 막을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애굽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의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인해 겁먹은 여인들처럼 벌벌 떨며 두려워할 것입니다. 급기야 유다가 애굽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그토록 강성했던 애굽도 한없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다는 첨단 무기를 가지고 애굽과 싸운 것도 아닌데 애굽은 유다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열방은 유다와 하나님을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간담을 녹일 만큼 두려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애굽이 유다에 대하여 두려움을 갖게 되는 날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도 하며 다섯 성읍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내 자신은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될 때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게 되고 그의 능하신 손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비록 내 자신은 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싸울 때 세상은 나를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을 전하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멸망의 성읍, 곧 태양의 도시로 불리는 그 도시는 태양신을 섬기던 애굽의 대표적인 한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가 하나님을 섬기는 도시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하신 팔을 의지하여 두려움 없이 전할 때 복음 앞에 꺾이지 않을 대상은 없다는 것입니다. 매주 광장에서 올려드리는 찬양과 예배 가운데 이러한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척박하고 세상 놀이 문화에 흠뻑 젖어 있는 많은 영혼들이 찬양의 멜로디와 가사를 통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자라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리켜 참 하나님이시라고 모두가 그렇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도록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고난의 때를 어떻게 이겨내야 합니까? 두 번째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께 더욱 부르짖어야 합니다. 애굽 땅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심어지면서 애굽의 한 가운데 주님을 섬기는 제단 하나가 세워지고 애굽 국경지대에는 주님께 드리는 기념비가 세워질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던 애굽의 종교적 중심지에 하나님을 위한 제단이 세워졌다라는 것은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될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이 자신들을 압박하는 억압자들 때문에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한때는 하나님을 대적했던 애굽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을 애굽 사람들에게 알리게 하시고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고 서원한 그것을 지켜 행할 것입니다. 고통과 절망의 순간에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간절히 부르짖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실상 내 자신의 삶을 보면 전혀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힘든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부르짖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행함으로 통하여 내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만큼 믿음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께 더 기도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아울러 더욱 부르짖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고난은 이미 은혜가 되어가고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고난의 때를 어떻게 이겨내야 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해야 합니다. 주님께 돌아오는 자만이 간구를 들으시고 고쳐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신 후에 그들을 고쳐주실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이 여호와께 돌아올 것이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사랑의 채찍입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과 앗수르가 함께 왕래하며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을 통과하여 왕래함으로 친밀한 관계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세 나라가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 자체로만으로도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세계 경영에 대한 기대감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단순히 징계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면 용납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제이에스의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찬양 중의 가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화해할 수 없고 하나가 될 수 없는 민족과 나라가 주님께로 나와 하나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모든 나라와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될 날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예배할 때 고난은 이미 주님의 은혜로 인해 점점 사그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고난이 주는 답답한 현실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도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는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더더욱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